안녕하십니까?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도 변치 않는 진리의 가치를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난 몇 년간 이전과는 전혀 다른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익숙했던 모든 것이 흔들리고 사람들의 마음에는 불안과 불확실성이 깊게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혼돈의 시대 속에서 교회의 역할과 지도자의 사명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새로운 시대의 파도 앞에서 어떻게 방향을 잡고 항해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지나간 과거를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맡겨진 미래를 어떻게 빚어갈 것인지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기도의 여정이 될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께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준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손가락 한 번의 움직임이 어둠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또 다른 영혼에게 희망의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귀한 말씀을 널리 전하는 모든 분들의 삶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는 종종 스스로를 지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매일 같은 것을 먹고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며 정해진 일과를 따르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런 저를 보고 재미없는 사람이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한결같음, 꾸준함의 가치를 믿습니다. 삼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한 교회를 섬기며 깨달은 것은 화려함이 아닌 성실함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룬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를 일으키고 그들을 위해 아낌없이 박수쳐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마땅한 사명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한자리에서 수십 년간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거룩한 가치를 수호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며 흔들림 없이 사역을 감당해온 신실한 종들에게도 존경과 감사를 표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영적 지도자 여러분, 여러분은 바로 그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저는 세상 그 어떤 중요한 일보다 어둠의 세력과 싸우며 지옥의 문을 부수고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심을 전파하는 최전선에 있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시간을 가장 귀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잘 짜인 강연 대신 제 마음속에 있는 생각과 배움을 솔직하게 나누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먼저 제가 여러분을 위해 어떤 기도를 드려왔는지 나누고 최근 제 사역과 묵상 속에서 깨닫고 있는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오늘 이 순간 제가 진실이라고 굳게 믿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한 달 뒤에는 제 생각이 바뀔지도 모릅니다. 저는 늘 배우고 변화하는 과정에 있기 때문입니다. 부디 들으시다가 도움이 되는 것이 있다면 취하시고 어리석게 들리는 것이 있다면 과감히 버리십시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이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 드린 기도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 드렸던 바로 그 기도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 이 기도를 드리기 위해 무릎을 꿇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도 이 기도를 드릴 때 무릎을 꿇었기 때문입니다. 평소와는 다른 영적 무게감이 느껴지는 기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간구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기도가 있습니다. 바울이 왜 무릎을 꿇었을까요? 에베소서 세 장 십 절을 보면 그 이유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놀랍지 않습니까? 비영리 단체나 정부기관이 아니라 바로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이 이끌고 있는 바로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가 온 세상과 영적 권세들에게 알려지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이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기 때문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그 위대한 지혜가 바로 교회를 통해 드러나도록 계획하셨다는 이 사실 때문에 바울은 무릎을 꿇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리고 이제 저 역시 이 기도를 이 땅의 모든 목회자들과 영적 지도자들을 위해 드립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여러분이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 위대한 부르심 앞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능력과 선하심과 은혜로 충만하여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 그분의 뜻을 이루는 일꾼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최근 깊이 깨닫고 있는 첫 번째 사실은 이것입니다.
우리를 여기까지 이끈 것이 우리를 저기까지 데려다주지는 못할 것입니다. 이 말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팬데믹 이전 소위 좋았던 옛 시절이라 부르는 이천십구 년과 지금을 비교해 보십시오. 그때는 우리가 읽는 것을 신뢰했고 서로에 대해 좋은 점을 먼저 보려 했으며 배경이 다른 사람들과도 함께 예배할 수 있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저는 리더십에 대해 거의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교회를 개척하는 법, 폭발적으로 성장시키는 법, 침체기를 견디고 재도약하는 법, 경제가 좋을 때와 나쁠 때 사역하는 법, 위기 상황에 대처하는 법까지 삼십 년 넘게 사역하며 모든 상황을 겪어봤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를 휩쓴 거대한 위기가 닥쳤습니다. 저는 그 위기가 끝나면 당연히 위기 이전의 방식으로 돌아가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혀 예상치 못했습니다. 위기 그 자체보다 위기 이후에 남겨진 사람들의 마음, 그 후유증을 다루는 것이 훨씬 더 복잡하고 어렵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마치 전쟁 후유증처럼 사람들의 생각과 가치관은 완전히 뒤바뀌어 있었습니다. 저는 위기가 끝났으니 예전 방식으로 돌아가면 될 것이라 믿었지만 그것은 엄청난 착각이었습니다. 과거에 효과가 있었던 원칙과 방식들은 더 이상 예전처럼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당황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더 열심히, 더 크게 소리치며 과거의 방식을 밀어붙였습니다. 마치 고장난 엘리베이터 버튼을 계속 누르는 것과 같았습니다. 버튼을 눌러도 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더 세게, 더 여러 번 누르곤 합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하면 됐는데 지금은 왜 안 되는 걸까? 답답해하면서 말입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사람들은 집으로 돌아갔고 다시 교회로 돌아왔을 때 그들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십칠 년간 함께 운동했던 제 친구는 그 기간 동안 습관이 깨져 다시는 함께 운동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수십 년 된 습관도 이렇게 쉽게 무너졌습니다. 어제는 마트에서 한 분을 만났습니다. 그는 우리 교회 성도라며 삼 년 동안 교회에 나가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니 다시 오세요. 라고 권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일하신다니 기쁘네요. 하지만 저는 안 갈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의 습관이 무너졌고 삶의 리듬이 깨졌으며 가치관이 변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전보다 더 냉소적이고 비판적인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일에 대한 열정을 잃어버린 사람들도 많습니다. 반면 어떤 이들은 그 고난의 시간을 통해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이전보다 더 뜨거운 믿음과 사명감을 품고 돌아오기도 했습니다. 분명한 것은 세상이 변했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전히 과거의 방식으로 사역하려 한다면 결코 이 새로운 시대에 하나님의 운동을 일으킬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세 가지를 더 이상 당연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첫째, 저는 신뢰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사람들이 지도자를 신뢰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명확한 증거를 보기 전까지는 누구도 무엇도 신뢰하지 않으려 합니다. 심지어 함께 일하는 교역자들과의 신뢰조차도 당연한 것이 아님을 깨닫고 있습니다. 둘째, 저는 사명에 대한 동의를 가정하지 않습니다. 단지 교회에 출석한다고 해서 우리 교회의 비전과 사명에 전적으로 동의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일은 팔십 점짜리 열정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백 점짜리, 아니 백이십 점짜리 열정이 필요합니다. 셋째, 저는 성도들의 견고함과 회복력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저는 이제 그들의 연약함을 먼저 생각합니다. 정신적, 감정적 어려움을 겪는 것이 마치 유행처럼 번지는 시대입니다. 저는 이제 성도들이 스스로 강해질 것이라고 기대하는 대신 그들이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세워주고 인내를 가르치고 주님 안에서 강건해지는 법을 훈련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집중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신뢰를 쌓고 열정을 불어넣으며 리더들을 세우는 것입니다. 신뢰는 저절로 생기지 않기에 신뢰의 다리를 놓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입니다. 비전을 선포하고 또 선포하고 지겨울 만큼 반복해서 선포함으로써 사람들의 마음에 사명의 불을 지핍니다. 그리고 연약한 이들이 영적으로 깊이 뿌리내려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리스도의 군사로 세워지도록 돕습니다. 제가 깨달은 두 번째 사실은 이것입니다. 우리를 저기까지 이끌어줄 그것은 결코 우연히 일어나지 않습니다. 철저히 의도적이어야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우리 교회가 저절로 행복해지고 성도들이 하나 되며 모두가 뜨겁게 타오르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냉소적이던 사람들이 갑자기 예수님께 집중하고 말씀에 깊이 뿌리내리는 기적은 저절로 생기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사명은 초고도의 의도성을 가지고 이끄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사역을 위해서는 기도에 힘써야 하고 치밀하게 계획해야 하며 전략적으로 계산하고 명확하게 소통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회의 한 번으로 비전을 공유하고 실행에 옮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저는 변화를 만들기 위해 새로운 공식을 사용합니다. 최고 리더들 X 모든 리더들 X 모든 회의 변화. 먼저 소수의 핵심 리더들과 만나 방향을 정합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모든 리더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회의에서, 모든 모임에서 같은 메시지를 반복하고 또 반복합니다. 지난 십 개월간 제가 모든 회의에서 외쳤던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전도하고 여유를 창출하며 과정을 단순화합니다. 우리는 존재 이유가 영혼 구원에 있음을 끊임없이 상기시킵니다. 교회는 우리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위해 존재합니다. 우리는 영적 소비자가 아니라 영적 기여자입니다. 또한 재정적, 시간적 여유를 만들어 더 많은 사역에 투자하고 불필요한 복잡함을 제거하여 성장의 동력을 잃지 않도록 합니다. 성장은 복잡함을 낳고 복잡함은 성장을 죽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은 우연히 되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인 노력과 반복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제가 깨달은 것은 이것입니다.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동참하지 않는다면 차라리 그들이 떠나도록 하는 편이 낫습니다. 이 말을 할 때 제 어조를 잘 들어주십시오. 이것은 진심이며 친절하고 사랑이 담겨 있지만 동시에 단호한 말입니다. 지난 몇 년간 여러분은 정말 많은 인내심을 보여주셨을 겁니다. 온갖 종류의 비난과 요구들 속에서 지혜롭게 대처해 오셨습니다. 저 또한 제가 가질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 이상의 인내심을 발휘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 안에서는 인내심보다 사명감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원해야 한다는 소명이 늘 불평하고 만족할 줄 모르며 안주하려는 사람들을 향한 관용보다 더 커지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곁에도 마음이 온전히 함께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한때는 교회를 위해 무엇이든 하겠다던 직원이 이제는 월급만 받아가고 여러분의 설교가 진리가 아니라며 뒤에서 비판하는 핵심 봉사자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교회에 돌아오지 않는 사람들을 되찾기 위해 모든 에너지를 쏟을 때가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 그들은 돌아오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들은 이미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와 함께하면서도 마음이 떠나 있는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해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누구이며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명확하게 선포해야 합니다. 교회의 문은 상처 입고 길 잃은 이들을 위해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비전에 동의하지 않고 불평만 하는 분들을 위해서도 문은 열려 있습니다. 그들이 다른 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행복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놓아주어야 합니다. 한 사람의 부정적인 태도와 저항이 공동체 전체에 얼마나 큰 악영향을 미치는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미워하거나 무례하게 굴지 않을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나아갈 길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제시하여 함께할 수 없는 사람들이 스스로 자신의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네 번째, 우리는 넘치는 은혜와 명확하게 선포되는 진리로 사람들을 목양해야 합니다. 오늘날의 세상은 우리가 자랐던 세상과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 아이들이 마주하는 세상은 상상 이상으로 혼란스럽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온갖 음란물과 왜곡된 가치관에 무방비로 노출되고 정체성에 대한 혼란을 겪도록 부추기는 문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단순히 성경이 그렇다고 하니 믿어라, 안 믿으면 지옥 간다 라고 소리치기만 한다면 그것이 과연 예수님의 방법일까요? 성경은 예수님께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셨다고 증언합니다. 본문에서 은혜가 진리보다 먼저 나온다는 사실에 주목해 보십시오. 만약 우리에게 상처 입은 영혼과 함께 아파하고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며 그들을 품어줄 은혜와 긍휼이 없다면 우리는 진리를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성적 정체성으로 혼란스러워하는 젊은이, 어린 시절 끔찍한 학대를 경험한 사람, 세상의 거짓된 가르침에 속아 길을 잃은 영혼을 향한 깊은 연민이 없다면 우리는 차라리 강단에서 내려와 다른 이를 찾아보는 것이 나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정죄하기 위해 부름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진 진리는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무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먼저 은혜로 다가가야 합니다. 그들의 이름을 불러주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들과 함께 울어주어야 합니다. 당신이 겪은 일들을 내가 겪었다면 나라도 당신처럼 생각하고 느꼈을지 모릅니다. 이 깊은 공감과 이해가 바로 은혜입니다. 이것은 결코 진리를 타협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넘치는 은혜와 더불어 아주 명확하게 선포되는 진리를 가져야 합니다. 은혜 없는 진리는 율법주의로 흐르고 사람들을 쫓아냅니다. 진리 없는 은혜는 방종으로 이어집니다. 길은 오직 하나, 진심 어린 공감과 사랑으로 그들을 품고 그 후에 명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에게 어려운 진리를 말씀하시기 전에 성경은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라고 기록합니다. 그를 보시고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와 진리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마주하는 수많은 문제들은 해결해야 할 이슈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사랑으로 목양해야 할 사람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진실은 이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고 복음으로 능력을 얻은 리더십은 여전히 세상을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역교회가 세상의 유일한 희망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플랜 A이며 플랜 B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리스도의 신부이며 예수님의 손과 발입니다. 솔직히 고백하자면 한때는 제 자신의 리더십을 맹신했던 부끄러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몇 년간의 위기를 겪으며 저는 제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어쩌면 나는 더 이상 일을 할 적임자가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오늘 이 순간 제 자신에 대한 확신은 그 어느 때보다도 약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에 대한 확신은 그 어느 때보다도 강합니다. 구원은 우리의 노력이 아닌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선물, 은혜의 선물입니다. 저는 교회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그분의 부르심이 얼마나 확실한지 그 어느 때보다 분명히 깨닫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리더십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칼보다도 예리하여 오늘도 살아 역사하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바로 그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세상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저에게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얼마나 좋은 소식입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어린 양의 피와 우리의 증언하는 말을 통해 세상을 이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여러분을 위해 다시 무릎을 꿇습니다. 목회자 여러분, 영적 지도자 여러분, 최전선의 전사들이여, 성령의 기름 부음받은 선택된 자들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대표하는 대사들이여, 어둠이 짙어질수록 더욱 밝게 빛나는 세상의 빛이여, 이것이 여러분을 향한 저의 기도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여러분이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깨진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사랑이 모든 지식을 뛰어넘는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교회를 충만케 하소서. 목회자들을 당신의 사랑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주소서. 기적을 행할 믿음을 주시고 영원히 걸린 일인 것처럼 담대히 말씀을 선포할 능력을 주소서. 올바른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필요한 자원을 공급하시며 교회를 하나 되게 하소서. 이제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성령이여, 움직여 주소서. 당신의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영혼들에게 나아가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소서. 당신의 교회를 통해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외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지도자들과 성도님들의 삶 위에 하늘의 문을 여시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은혜가 강물처럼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혼란의 시대는 오히려 진정한 믿음이 더욱 빛날 기회의 시간입니다. 용기를 내어 의도적인 발걸음으로 은혜와 진리의 두 날개로 힘차게 날아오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